Mm, yeah. Oh, I'm slipping away. So don't let me go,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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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I'm all up in that love haze. So where do we go now, now? Just let me know that I am safe.
이번 영상은 제가 구매해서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같은 디자인의 다른 색깔로 구매해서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기본 봄 자켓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완전 기본 아이템들이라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굉장히 잘 입었었고 봄뿐만 아니라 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저랑 취향이 좀 맞으시는 분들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룩캐스트 트위드 자켓이에요. 색깔이 살짝 노란기가 있는 딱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너무 화이트가 아니어서 입기 부담스럽지도 않고 되게 맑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색이 아이보리다 보니까 입는 순간 얼굴이 좀 밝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바로 입어볼게요. 이렇게 아이보리 자켓입니다. 제 키가 백육십팔인데 딱 기장감이 좋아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고 제 상의가 오오 사이즈인데 저는 살짝 여유 있게 입는 걸 좋아해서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근데 스몰 했으면 좀 타이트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살짝 여유 있게 입기 위해서는 사이즈를 위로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러운 룩캐스트 자켓입니다. 요런 트위드 자켓에는 좀 발목이 보이는 진에 이렇게 플랫슈즈를 신어주면 예쁘잖아요. 이렇게 입어주면 딱 봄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자켓도 룩캐스트 트위드 자켓입니다. 원래 이 블랙을 몇 년 전에 구매했는데 너무 잘 입고 저 만족해서 아이보리를 샀던 거예요. 요거 완전 기본템이죠. 요것도 봄이나 가을을 가리지 않고 두루두루 입기 좋습니다. 요건 지난 시즌의 제품이라 아까 아이보리랑 단추가 조금 달라요. 아이보리는 조금 연한 골드빛의 단추고 블랙은 완전 골드빛의 단추입니다. 요것도 M 사이즈를 구매했고, 어, 약간 여유있게 잘 맞고 기장감도 좋습니다.
이런 트위드 자켓은 완전 기본이잖아요. 요거 하나 사두면 봄, 가을 계속 입으실 수 있어요. 특히 블랙은 활용도가 좀 더 높긴 하죠. 다음 자켓은 시엔느 자켓입니다. 시엔느 코튼 자켓이고 제가 작년 가을에 진짜 뽕빼게 입은 아이예요. 좀 흐르는 핏에 이렇게 바스락거리고 여유 있어서 그냥 툭 걸쳐도 멋스러운 자켓입니다. 안감이 이런 스트라이프라 되게 예뻐요. 어깨 패드가 있어서 어깨에는 잡아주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그냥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자켓입니다. 제 상체 오 사이즈에 여유있게 오버핏으로 아주 잘 맞고 기장감도 힙을 덮는 기장감입니다. 이런 핏의 베이지색 자켓은 뭐 말이 필요 없죠. 그냥 이렇게 툭 걸치고 아무 하의나 상관없이 이런 와이드한 데님도 괜찮고 슬랙스도 괜찮고 이런 베이지색 자켓은 어떤 하의도 가리지 않고 사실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하나 구매해 두시면 봄뿐만 아니라 가을까지 완전 오케이. 그리고 소매를 걷었을 때 요 안감이 예뻐요. 안감이 예뻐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너로 반팔티 입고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 좋잖아요. 저는 시엔느 자켓 구매하고 너무 만족해서 이거는 진짜 계속 입을 거예요. 딱 기본으로 입기 좋은 시엔느 자켓. 이게 오버핏에 좀 흐르는 핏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게 있어요. 네 번째 자켓도 시엔느입니다. 아까 베이지색이랑 동일한 디자인의 색만 블랙입니다. 사실 이거는 블랙으로 명시가 되어 있지만 차콜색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기본으로 입기 너무 좋은 자켓입니다.
이렇게 툭 걸쳐주면 아주 예쁜 자켓이에요. 진한 블랙보다는 차콜에 가까운 색이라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자켓이에요. 핏은 아까 베이지랑 똑같고 색만 다릅니다. 이 자켓도 사실 봄뿐만 아니라 가을까지도 입기 좋은 자켓이라 구매하시면 이번 봄뿐만 아니라 가을까지 좋습니다.
베이지랑 같은 디자인이고 소재도 같기 때문에 어, 어느 색을 더 좋아하시느냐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블랙 색상은 어두운 계열이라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입니다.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의 자켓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시엔느 자켓 완전 추천해요.
다섯 번째 자켓은 던스트입니다. 던스트 자켓도 워낙 유명하죠. 이것도 베이지색인데 시엔느랑 비교하면 시엔느는 좀 흐르는 핏, 자연스러운 핏이면 던스트는 좀 탄탄해요. 탄탄해서 딱 핏이 잡혀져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아무래도 시엔느는 코튼 소재고 던스트는 울이 함유된 소재라서 그 소재감에서 주는 그 느낌이 딱 자켓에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건 투버튼이에요. 투버튼의 자켓이고 입어볼게요. 딱 입었을 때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자켓이라 슬림한 감이 있죠. 저는 여유 있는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M 사이즈를 한 거지 굳이 M 사이즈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보다 키가 좀 작으시고 저랑 비슷한 체형이시면 스몰 사이즈 해도 괜찮을 겁니다. 이것도 힙을 가리는 기장이에요. 던스트는 광택감이 좀 도는 소재고 입었을 때 확실히 시엔느보다는 좀 탄탄한 느낌이라서 좀 두께감도 시엔느보단 있어요. 이 자켓도 사실 하의 안 가리죠. 이렇게 와이드한 데님에도 좋고 블랙 슬랙스에도 분명히 예쁘겠죠.
요 룩도 제가 평소에 굉장히 잘 착용하는 룩인데 이렇게 입고 나가면 완전 꾸안꾸 룩이죠.
첫 번째 자켓은 던스트 블랙 색상 자켓입니다. 요거는 딱 블랙이에요. 정석 블랙 자켓이고 요것도 베이지와 마찬가지로 two button의 탄탄한 핏의 자켓입니다. 베이지보다는 블랙 자켓이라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게 있어요. 슬림해 보이는 게 있고 그리고 울 소재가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탄탄합니다. 기본 블랙 자켓이 없으신 분들은 요 던스트 기본 블랙 자켓 저 완전 추천해요. 요거는 소재가 너무 탄탄하고 좋아서 아마 관리만 잘하시면 굉장히 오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랙 자켓은 사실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어디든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데 거기에 던스트 자켓은 딱 부합하는 기본 자켓이에요.
이렇게 블랙 자켓에 흰 티, 그리고 블랙 슬랙스, 그리고 운동화 이렇게 매치했습니다.
마지막 자켓은 던스트의 해링턴 자켓입니다. 요거는 좀 캐주얼한 무드로 입기 좋은 베이지색 자켓이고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최근에 구매해서 한번 입었는데 큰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일단 여기 카라에 이렇게 브라운 코듀로이 소재고 단추는 이렇게 금색의 단추입니다. 요거는 X small 사이즈부터 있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를 했고 아주 핏이며 기장감에 만족합니다. 이렇게 제 키 백육십팔에 기장감이 딱 좋아요. 딱 여유 있게 잘 맞습니다.
주머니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위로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아래로도 넣을 수 있고. <laughs> 저는 이, 이 자켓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실 요 카라 부분이에요. 요 브라운의 코듀로이 소재의 카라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소매에도 코듀로이 소재라 이렇게 접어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접어서 보여지는 부분이 브라운색 코듀로이 소재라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입고 있는 요 베이지는 코튼 소재고 네이비 색상도 있는데 그거는 울이 함유되어 있는 소재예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좀 있다는 거. 개인적인 취향으로 베이지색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베이지색을 구매했습니다. 큰 기대 안 했는데 아주 마음에 드는 자켓이에요. 이렇게 잠그면 이렇게 되고 투웨이의 여밈이라 위로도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요 자켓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날이 따뜻해지면 안에 가벼운 티에 요 해링턴 자켓 걸쳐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요런 스타일의 자켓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구매하고 완전 만족.